이 친구는 과연 어떨지. 오, 얘 뭐야, 수컷이네? 갑분수? 갑자기 수컷이 나타났네? 뭐야, 이렇게 시큰이 없는데도 수컷이 나타나다니. 안녕하십니까, 곤충키 남자 미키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균사 사육을 하고 있으신가요? 이전에도 많은 균사 사육 컨텐츠들을 제작을 했었는데 예전과는 달리 우리나라의 국내 균사들이 한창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제가 한 10년 전 고등학생 시절에는 국내 균사 중에 쓸만한 균사들이 많이 없긴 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국내 균사들이 확실히 좀 성능이 좋아지는 듯 하면서 커뮤니티에서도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은 꿈도미 곤충 사육실에서 사육하고 있는 토종 왕사슴벌레 친구들 국내 균사 병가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균사병 같은 경우는 제가 주로 이제 첩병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600cc 광구병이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해드렸지만 여기 지금 이렇게 시커멓게 보이는 게 시큰 얘네들의 먹은 흔적이고요. 이 하얀 부분은 이제 균사예요. 균사가 이제 핀 부분이고 얘네들이 안 먹은 부분이고요. 지금 얘네들이 종충은 다 다르지만 균사 자체는 다 똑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종충에 따라서 조금씩 무게 차이가 좀 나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런 데 보시면은 이제 잡충들이 조금 꼬여 있는 것이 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조그맣게 이제 보이는 게 있죠. 균사도 아예 잡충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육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뚜껑에도 이렇게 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이게 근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방충 시트나 타입백을 이용해서 최소화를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는데, 보통 이런 잡충이 생기는 경우는 균사가 좀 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온도 편차가 좀 많이 심하게 돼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좀 버섯이 피곤 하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할 때는 사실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얘네들이 너무 성장을 많이 해버리면은 결국에는 사슴벌레 유충들이 성장할 수 있는 영양분을 다 뺏어버리기 때문에 버섯이 많이 핀다는 것은 그렇게 좋지 않은 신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교체를 시작해 볼게요. 종충 크기가 64에 39mm입니다. 뭐 엄청 큰 편은 아닌데 수컷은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WF1 같은 경우에는 균사를 제대로 소화할 수 있는 그런 효소들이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첩병 무게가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기준으로 제가 잡았을 때는 얘네들이 만약에 한 15g 이상이다, 준수하다, 18g, 19g 나온다, 오, 나쁘지 않고 꽤 괜찮다, 그 다음에 20g이 나온다 싶으면은 아주 대박이 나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이 수컷 기준이고요. 암컷 같은 경우에는 10g 이상 나오면은 대박이고, 7, 8g은 보통 9g대 나오면은 뭐 꽤 괜찮다, 요 정도 수준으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사육사 왕사슴벌레하고는 거의 무게가 뭐 2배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까봅시다. 오, 뭐야, 바로 위에 있었어. <laughs> 근데 뭔가 작은데? 얘는 지금 암컷이네, 암컷. 자, 요런 암컷 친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얘는 무게가 7.7g, 7.7g이면 쏘쏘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좀 아쉬운 무게긴 해요. 새로운 균사에다가 넣어줄 건데 이번에는 칸타케입니다. 처음에 먹였던 거는 오히라 균사인데 이 칸타케를 먹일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labeling까지 해줬고요. 이 친구는 지금 암컷이기 때문에 그냥 600cc에다가 투입을 했습니다. 제가 프레스를 진짜 강하게 했더니만 여기 병목 위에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인지 진짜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됐습니다. 이것도 똑같은 국내 균사예요. 다음 친구입니다. 다음 친구가 이렇게 시큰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오, 여기 살짝 시큰이 보이긴 하는데 시큰에 다시 균이 피는 경우가 있어요. 이 균사가 좀 그렇더라고요. 균 활력이 되게 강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큰에 다시 균사가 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이번에는 완전 암컷 시즌인 것 같은데 안쪽에 지금 애벌레가 한 마리 보입니다. 자, 이 친구 지금 꺼냈고요. 오, 얘는 뭐 무난하네요. 8.5g 정도 나옵니다. 8.5g. 이 7, 8g 나오면은 그래도 40mm대 중반대는 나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43mm 정도까지 나오더라고요, 보편적으로. 얘도 칸타케 500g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600cc 500g. 600cc 밖에 안 되는데 되게 묵직합니다. 지금까지 두 마리 이렇게 까봤을 때는 국내 균사가 무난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만 이해가 되고요. 지금 얘는 버섯이 좀 폈네요. 이게 온도 관리가 살짝이라도 틀어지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버섯 파티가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온도 편차가 생기지 않도록 항온을 잘 시켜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 라벨 보니까 충청남도 산지고요. 크기가 수컷 50mm, 암컷 27mm 밖에 안 됩니다. 엄청 소형인 거예요. 얘도 역시 이제 와일드 채집산 개체를 가지고 산란을 받은 친구예요. 때문에 무게는 뭐 엄청 큰 기대를 할 수는 없다. 중간쯤 되니까 시큰이 나오긴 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시큰이 적은 애들 중에서도 진짜 알짜배기로 성장을 잘 해가지고 엄청 큰 애들도 종종 있거든요. 시큰이 적다고 해서 뭐 기대를 안 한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빼꼼하고 나왔어요. 작긴 작다. 아무리 종충이 작다곤 하지만 작긴 작네요. 자, 아까 전과 비교했을 때에도 확실히 조금 작은 느낌인데 한 6, 7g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도? 오, 7.7g. 역시 8g대를 보다가 또 7g대를 보면은 이렇게 또 체감이 됩니다. 자, 이렇게 또 됐고요. 다음에는 조금 시큰이 좀 있는 친구이고요. 경기도 산지 친구입니다. 다 암컷만 나오네. 오, 꽤 나쁘지 않은데 사이즈가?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암컷 치고는 나쁘지 않은 사이즈가 나와줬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또 꺼내고 나니까 좀 이 정도인데 그래도 한 8g 나오지 않을까? 오, 역시 네, 8.6g. 네, 8.6g 양호합니다. 새로운 또 칸타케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올해 사실 경기도 산지를 정말 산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내년에 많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자, 다음에는 또 충청남도 산지고요. 이 친구도 암수컷이 그렇게 크지 않은 친구입니다. 시크는 한 요 정도 있기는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얘도 암컷인 것 같기는 해요. 버섯도 조금 많이 피긴 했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데, 오, 윗부분에 좀 시큰이 있네. 오, 여기 보시면은 윗부분부터 바로 이렇게 시큰이 있어요. 시큰이 있어요 하자마자 애벌레가 똥 하고 튀어나왔네요.
자, 여기 지금 애벌레 친구 나왔습니다. 와, 씨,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 오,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여러분들. 요 정도 사이즈가 나왔어요. 이 정도면은 9g? 오, 여러분들 10g 나왔습니다. 10g. 오, 이 친구는 10g까지 나왔습니다. 야, 종충이 되게 작았는데도 불구하고 10g까지는 나오네요. 지금 9.9g, 10g 오락가락 하는 거 보니까 9 몇 정도 되겠죠? 전자적으로 조금 더 정밀한 거를 사지 않아야 될까 싶기는 한데 10g 나오면 여러분들 45mm, 46mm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무게입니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 살짝 까니까 윗부분에서 조금씩 시큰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안쪽에 보니까 지금 시큰이 진짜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렇게 잘 먹은 애들은 보통 크게 잘 나오기는 하는데 한 번씩 반전의 친구들이 종종 있기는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섣불리 이제 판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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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살짝 작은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네, 9g. 9g입니다. 새로운 균사를 또 넣어주도록 할게요. 9g 정도면은 사실 괜찮기는 하죠. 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제가 원하는 사이즈까지는 도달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부디 좀 잘 먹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심히 또 투입을 했습니다. 아주 그냥 똥실똥실하니 귀엽죠? 자, 다음에도 경기도 산지 친구인데 지금 이런데 보시면은 살짝씩 시큰이 눈에 조금씩 조금씩 듬성듬성 보여요. 7월 4일에 투입한 애들이다 보니까 그래도 좀 새로운 균사를 먹이는 게 성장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좀 큰 사이즈인데 얘는 뭔가 암컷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암컷이네요. 오, 사이즈 크다. 오, 사이즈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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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가자. 우와, 여러분들 10.9g, 11g 뭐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똥 한 방 싸가지고 10.9g, 11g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10.9g으로 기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10.9g. 오, 생각보다 좀 잘 나와서 놀랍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사육산을 따졌을 때는 거의 20g 정도 나오는 암컷이라고 봐도 무방하긴 하거든요. 그만큼 지금 되게 크게 잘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우, 점점 재밌어지는데 이게 암컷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꽤 괜찮다 보니까 좀 흥미진진한데요. 자, 다음 개체는 지금 이런 식으로 시큰이 거의 없습니다. 네, 안쪽에서 먹었을 가능성이 좀 높고요. 그리고 이 친구의 지금 특이상으로는 WF3이에요. 그리고 종충도 나쁘지 않은 크기입니다. 얘가 이제 실질적인 이제 실적에 대한 증명을 할 수 있는 거기는 한데, 사실 얘네들은 아웃라인을 좀 몇 개 돌리긴 했었어야 돼요. 그래야 확실하게 좀 성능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인라인에서는 사실 엄청 크게 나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지만 일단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종충이 수컷 72에 암컷이 45mm예요. 종충 사이즈 자체는 나쁘지 않단 말이죠. 이렇게 이제 누대수가 좀 올라가고 크기가 커지게 되면은 이제 선별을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체장에 최대한 유리하다든지 어느 정도 모계 유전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조합을 잘 맞추어야 되는데요. 이 친구는 과연 어떨지. 오, 얘 뭐야, 수컷이네?
갑분수? 갑자기 수컷이 나타났네? 뭐야, 이렇게 시큰이 없는데도 수컷이 나타나다니. 오, 상당히 사이즈가 커 보입니다. 네, 사실 큰 건 아닌 것 같고요, 커 보여요. 왜냐면은 지금까지 암컷을 봤기 때문인데요. 한번 무게는 어떤지 보겠습니다. 제발! 오, 19g. 나쁘진 않고 또 체형이 길쭉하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 정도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수컷이 나와서 놀랐어요. 이 친구는 이제 800cc에 투입을 해줄 거고요. 얘는 무려 620g을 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단해요. 이 친구가 지금 19g이 나오긴 했지만은 여기서 조금 더 쪄준다면은 20g 뭐 초중반대까지는 나올 수 있는 충분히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한번 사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똥 두 방이나 쌌어. 자, 이쁘게 labeling도 이렇게 해줬어요. 저희 라벨이 사실 이렇게 균사와 만나게 되면은 되게 좀 이쁜 라벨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구매해주세요. 자, 넥스트도 아까 전에 나왔던 친구랑 동배입니다. 얘도 거의 시큰이 이제 나올랑 말랑 하는 것 같아요. 이쪽에 지금 살짝 시큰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얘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아주 그냥 약간 식물 키우는 것 마냥 버섯이 이렇게 되게 귀엽게 조금씩 폈어요. 과연 이 친구는 얼마나 크게 나올지 갑자기 기대가 되는데요. 우와, 오, 얘도 수컷이야? 오, 이 친구가 또 수컷이 나왔습니다. 뭐야 이거. 보통 수컷들이 외부 시큰이 되게 많은 것이 특징이거든요. 아무래도 크기가 많이 커지다 보니까 암컷보다는 더 많이 먹기 때문에 시큰이 많이 나오는 것이 특징인데, 얘는 조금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 좀 많이 수컷으로 커졌어요. 자, 일단은 한번 수컷 친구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우와. <laughs> 턱을 딱 물어가지고, 오, 사이즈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오, 뭐야, 되게 큰데? 아까 전 친구처럼 되게 길쭉길쭉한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똥 더 싸기 전에 빨리 올려봐야지. 일단은 0점 조절하고요. 아, 얘는 18.3g. 얘도 이제 두 번째 병에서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과감하게 일단 800cc로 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주 힘차게 잘 들어가고 있어요. 기대가 되는 녀석입니다. 이 친구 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바닥 부분에 이런 식으로 시큰이 좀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막 크게 많지는 않아요. 지금 윗부분에도 거의 시큰이 없는 거 보니까 암컷이 나올 것 같기는 한데 또 모르겠어요. 자, 여기 지금 시큰이 나왔어요. 수컷 같은데? 지금 이쪽에 살짝 보이시죠? 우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이야, 굵직한 수컷이 나왔네요. 엄청 크지는 않지만 꽤 굵직한 친구가 나왔습니다. 뾰로롱. 얘도 18.2g, 18.3g. 네, 무난한 수준이네요. 얘도 동일하게 800cc에다가 이렇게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병째 때 좀 더 잘 커주기를 기원합니다. 근데 살짝 몸이 누리끼리한 게 아쉽긴 하네요. 자, 다음 친구는, 오, 얘도 수컷이다. 와, 오, 꽤 굵직한데요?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 꽤 나쁘지 않아요?
오! 21g! 오, 뭐야? 21.5g 나왔습니다. 우와! 야, 꽤 크긴 크구나 얘가. 이야, 상당한데요? 갑자기 뜬금없이 21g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렇게 시큰이, 외부 시큰이 이렇게 없는데 갑자기 20g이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일단은 재빠르게 두 번째 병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진짜 두 번째 병 때는 얼마나 크게 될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야, 얘네들은 진짜 잘하면은 20g 중반대까지도 갈 수가 있는 그런 친구거든요. 라벨까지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일단 유충 무게만 봤을 때는 성능 자체는 진짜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친구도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또 다른 경기도 산지 친구인데 얘도 조금 기대가 되는 라인이긴 해요. 이게 수컷 사이즈가 엄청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길쭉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애벌레가 그래도 좀 잘 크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얘도 나름 꽤 크네요. 지금 안쪽에 이렇게 빼꼼하고 들어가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도 이 친구는 20g은 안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조금 작아요. 자, 일단은 0점 맞춰주고 투입! 네, 얘는 18.3g. 그래도 이 정도도 사실 무난하긴 하다. 잘하면 이제 70mm 초반대까지는 기대를 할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기대를 한번 걸어보고 800cc에다가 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내년에 우화할 성충들이 좀 기대가 되네요. 얘는 이제 마지막 기대주 라인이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시큰이 요만큼 좀 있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안 보여요. 얘도 수컷이겠죠? 네, 수컷이기를 기원하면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한 22g, 3g 나왔으면 좋겠다. 희한하게 참 이렇게 윗부분에는 거의 먹지도 않았는데 밑에 부분 먹는 것만으로 그만큼 찌니까 참 희한합니다. 이 윗부분에 또 보이네요, 이쪽에. 오, 얘도 큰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와, 엄청 큽니다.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잠깐만, 얘 진짜 찍겠는데 기네스? 헛! 우와, 여러분들 22g! 대박! 와, 여러분들 22g은 사실 제가 순혈 왕사슴벌레로 처음 기록하는 무게입니다. 완전히 제대로 된 오피셜이 나왔습니다. 22.1g. 와, 대박 대박. 오늘 느낌 좋은데요? 자, 이 기세를 모아서 24g, 25g까지도 찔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여러분들 크긴 커요 확실히. 와, 들어가자! 3개월 뒤가 정말 기대가 되는 친구입니다. 물론 이제 아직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우화까지 어떻게 잘 되냐도 사실 중요하기 때문에 이 친구들 우화할 때까지 좀 기다리면서 어떤 친구들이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확실히 WF1보다는 종충이 좀 더 커지면서 균사에 대한 좀 먹이 적응도 하는 애들, 그러니까 WF3, WF4 이런 친구들이 확실히 성장이 좀 더 잘 되는 것 같긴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마지막으로 교체할 WF1 친구들과는 크게 비교가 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이 점 꼭 참고하셔가지고 순혈 왕사슴벌레는 그냥 WF1부터 이렇게 잘 나오는 게 아니고 그 후에 이제 계속적으로 사육을 하면서 누대를 하면서 좀 크게 성장을 시킬 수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지금 시큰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 안쪽에. 오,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암컷이 나오네? 뜬금없이 그렇게 암컷이 나오네요. 자, 그래도 암컷도 10g 이상이면 괜찮거든요? 큰 수컷 보다가 암컷 보니까 너무 작아 보이네요. 가자! 8.7g, 8.8g, 8.7g. 네, 무난합니다. 이 정도면 봐주자고요. 마지막 친구 이렇게 투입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 이제 슬슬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완벽하게 잘 들어가고 나면은 윗부분에 톱밥들을 좀 걷어내주고 뚜껑을 닫아가지고 사육실에 잘 안착을 시켜야겠습니다. 오늘 엄청 큰 친구도 나왔는데 진짜 기특한 친구들 두 번째 병에서도 잘 먹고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두 번째 병도 교체를 해야 되는데요. 아마 11월 달쯤 되면은 두 번째 병 교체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은 국내 균사를 직접 병가를 해보면서 성능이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사실 사육상 왕사슴벌레로 직접 비교를 해보면 좋겠지만 이미 많은 breeder 분들이 사육상 왕사슴벌레들로 기록들을 해주었기 때문에 사실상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또 신규 균사들도 생겨났기 때문에 제가 직접 써보려고 합니다. 그 균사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번에 첫병 투입을 하는 균사다 보니까 약 3개월 정도 뒤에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도 사실 균사를 이렇게 개발을 하고 싶지만은 여러가지 제약사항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시도조차 못하고 있는데요. 저희 꿈도미도 언젠가는 균사 개발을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많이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꿈바.